안녕하십니까. 전종희 목사입니다. 이월 십일 금요일 매일성경 묵상입니다. 마태복음 십 장 일 절로 십오 절입니다. 예수께서 그의 열두 제자를 부르사 더러운 귀신을 쫓아내며 모든 병과 모든 약한 것을 고치는 권능을 주시니라. 열두 사도의 이름은 이러하니 베드로라 하는 시몬을 비롯하여 그의 형제 안드레와 세베대의 아들 야고보와 그의 형제 요한, 빌립과 바돌로매, 도마와 세리마태, 알패오의 아들 야고보와 다대오, 가나안인 시몬 및 가롯 유다 곧 예수를 판 자라. 예수께서 이 열두를 내보내시며 명하여 이르시되 이방인의 길로도 가지 말고 사마리아인의 고을에도 들어가지 말고 오히려 이스라엘 집에 잃어버린 양에게로 가라. 가면서 전파하여 말하되 천국이 가까이 왔다 하고 병든 자를 고치며 죽은 자를 살리며 나병 환자를 깨끗하게 하며 귀신을 쫓아내되 너희가 거저 받았으니 거저 주라. 너희 전대에 금이나 은이나 동을 가지지 말고 여행을 위하여 배낭이나 두 벌 옷이나 신이나 지팡이를 가지지 말라. 이는 일꾼이 자기의 먹을 것 받는 것이 마땅함이라. 어떤 성이나 마을에 들어가든지 그 중에 합당한 자를 찾아내어 너희가 떠나기까지 거기서 머물라. 또 그 집에 들어가면서 평안하기를 빌라. 그 집이 이에 합당하면 너희 빈 평안이 거기 임할 것이요. 만일 합당하지 아니하면 그 평안이 너희에게 돌아올 것이니라. 누구든지 너희를 영접하지도 아니하고 너희 말을 듣지도 아니하거든 그 집이나 성에서 나가 너희 발에 먼지를 떨어버리라. 내가 진실로 너희에게 이르노니 심판날에 소돔과 고모라 땅이 그 성보다 견디기 쉬우리라. 아멘. 네, 오늘은 예수님 제자로서의 삶이란, 예수님 제자로서의 삶이란 이란 제목으로 묵상 나눔을 갖겠습니다. 오늘 예수님이 열두 제자를 부르시고 그들에게 하신 것을 보면서 오늘날 또 우리 역시 예수님의 제자로서의 삶이란 어떤 삶인지를 또 이 본문의 말씀을 통해서 묵상해 보게 되었습니다. 그 내용을 오늘은 좀 나누어 보려고 합니다. 그러면 본문에 예수님의 열두 제자를 우리가 아는 그 열두 제자, 베드로, 야고보, 요한이라고 하는 대표적인 그 제자들과 또 남은 그 제자들, 예수님이 직접 택하시고 부르신 자들. 후에는 이제 예수님이 떠나면서 교회 시대가 되면서 이제 복음의 사도, 교회 사도들이 되죠. 물론 몇 명이 바뀌긴 하지만 이 초대교회의 기둥이 되는 이 사도들이 이 제자들이 되죠. 물론 여기에 있는 가룟 유다는 거기에서 빠지게 됩니다만은 거의 일치하죠. 그래서 그러한 이 제자, 부르신 그 제자들에게 오늘 보면 제자를 부르시고 그들에게 사명을 주시고 또 권능을 주시고 그러면서 그들에게 어떻게 이 주신 권능과 또 부여한 사명을 감당해야 하는지 거기에 대한 좀 더 디테일한 그런 일종의 매뉴얼, 제자의, 제자로서의 사역과 이 자세와 또 마땅한 그런 분별은 사역을 이렇게 해야 한다. 주신 권능은 이렇게 써야 한다. 등등을 언급한 내용이기 때문에 물론 이 부르신 제자들은 대부분 어 저기 갈릴리 사람들이고 또 이스라엘 사람이고 부르실 때 그 시대 또 그 환경, 그 지역, 그 문화, 또 그때 그들의 상황이 있기 때문에 오늘날 이거를 그냥 일대일로 직접적으로 문자적으로 그대로 적용하기에는 어려움이 있고 또 우리가 제자로서의 살아간다는 것들을 이걸 그대로 투영하기는 여러 가지의 고려할 점이 있지만 본질은 같거든요. 그래서 이 본질에 대한 또 이, 이 내용을 통해서 제자로서 살아간다는 것들이 어떠한 자세, 어떠한 것인지를 또 묵상해 보면 그 본질을 또 이해할 수가 있고 또 오늘 우리 시대에 또 우리 각자가 부르심 받는 이 시점, 또 환경, 뭐 이 모든 것들을 또 지혜롭게 고려해서 잘 적용하면 우리도 오늘날 그리스도 예수의 제자로서의 삶을 좀 더 성숙하게 또 바르게 이해하고 그 사명을 감당하면 정말로 하나님이 기뻐하시겠다. 예수님이 무엇보다 좋아하시겠다. 그런 생각을 하게 되었습니다. 그래서 오늘 본문에 예수님께서 이 열두 제자를 직접 부르시고 그들에게 하신 것들을 좀 살펴보고 또 마지막에 적용점을 가지고 마무리 지으려고 합니다. 보니까 뭐 조금 전에 언급했습니다만 예수님이 두 가지를 크게 부여하셨어요. 하나는 권능이에요. 앞에 내용 보면 예수님이 온 이스라엘을 다니면서 모든 동네와 또 모든 사람을 만나면서 모든 병과 모든 그들의 연약한 것을 치유하시고 돌아보셨다 그럽니다. 그러니까 예수님의 이 통해 나타난 하나님의 권능은 우리 인생 가운데 있는 어떤 질병, 문제, 연약함도 다 치유하시고 회복시키고 강건하게 하실 수 있다는 것이죠. 근데 그게 단지 기계적으로 예수님과 만나면 저절로 다 그렇게 되는 게 아니라 눈을 뜨거나 소경이, 그죠? 귀신이 떠나거나 그런 건 아니다. 그걸 할 수 있는 권능과 능력을 가졌지만 그것이 어떤 인생에게 실제로 드러나려면 그 사람이 그러한 하나님의 역사를 받아들일, 하나님의 역사하기를 기뻐하는 그러한 믿음, 믿음을 보여야 한다. 그래서 항상 예수님은 너의 믿음이 너를 구원하였다는 표현을 쓰고 계시다. 그 판단은 하나님 아버지께서, 즉 예수님을 통해서 선언되어야 할 내용이지 우리가 암송하듯 되뇌인다고 되는 내용은 아니다고 저희 교회 성도들은 늘 이 부분에 대한 이해를 가르칩니다. 그렇습니다. 하나님의 주권적 사역이기 때문에. 하지만 모든 병, 모든 연약을 고치시는 권능을 가졌다. 이건 우리에게 큰 위로요. 또 즐거움이죠. 내 문제는 하나님이, 예수님이 못 고친다, 해결해 주지 못한다, 회복시켜 주지 못한다, 붙들어 주지 못한다, 그런 건 없다는 거예요. 그러나 그것을 그냥 예수님 앞에 나간다고 해서 기계적으로 우리에게 임하는 것이 아니라, 그러면 예수님을 통해서 드러나는 그 무엇, 즉 복음을 통해서 우리가 가져야 할 합당한 믿음, 그 믿음이 필요하다는 거죠. 어, 그런 사역이란 말이에요. 근데 예수님도 그러하듯이 이 제자들도 불러다가 이 사역을 시키려는 것이 분명합니다. 예수님이 하셨던 그 일을 제자들에게도 시킬 작정입니다. 왜? 예수님이 얼마 지나면 떠나시니까. 예수님이 지금 계시니까 이것은 예수님이 중심이 되어 예수님이 직접 하시겠지만, 예수님이 우리가 아는 십자가를 지시고 이 땅을 떠나서 하나님 아버지께로 가시면 적어도 다시 오실 때까지는 여기에 없지만, 그러면 그 공백, 예수님이 하셨던 일을 누가 하겠습니까? 이렇게 부르시고 택하신 이 제자들을 통해서 이후에는 하시겠다는 거 아니에요. 그렇기 때문에 예수님이 하셨던 일을 똑같이 부여하십니다. 그러려면 갈릴리 출신들이 대부분인데, 그리고 어부들이 대부분인데 그들이 무슨 능력이 있습니까? 그러니까 그 일을 시킬 뿐만 아니라, 그렇기 때문에 이 제자들에게 예수님이 모든 병과 모든 연약함을 이스라엘 백성 가운데 돌아보실 수 있던 것처럼 제자들도 그렇게 할 수 있도록 권능을 주신다는 것이죠. 왜? 그 사명을 주셨기 때문에 그 사명을 감당할 수 있는 필요한 권능도 주셨다는 거죠. 네. 이런 상태에서 이제 사역을 이제 할 텐데, 먼저 알려주신 건 이스라엘 집에 잃어버린 양에게로 가라.
딴 데로 가지 말고 먼저 이스라엘의 집에 잃어버린 백성에로 가지 사마리아 땅이라든가 이방인으로 일단 가지 마라. 일단은 너희는 먼저 우선적으로 그리로 가라. 둘째, 선포해라. 뭘 선포해라? 하나님 나라가 가까이 왔다고 선포해라. 세례 요한도 그랬고 예수님도 그랬던데 너희도 그렇게 선포해라. 셋째는 권능을 행하여 모든 병과 모든 질병을 고치되 거저 받은 거니까 거저 줘라. 선물처럼 줘라. 예수님도 그렇게 하셨던 것처럼 혹시나 너희가 대단한 일을 하면 사람들이 너희를 신격화하고 막 대단해 보이는데 그러면 또 유혹받을 수 있지 않습니까? 이 귀한 거를 받으려면 뭘 물질적인 거나 어떤 거를 대가로 지불해라. 절대 그렇게 하지 마라. 이거는 거저 받은 것이니까 거저 주라. 그죠? 대가 없이 줘라. 이런 말. 셋째는 일꾼으로서 먹을 것을 공급받는 게 당연하다는 걸 알아라. 그러니까 뭐 어디를 가고 이러다 보면 경비도 필요하고 모든 인간적인 게 필요한데 걱정 말아라. 일꾼으로 불러 사용한다는 것은 부르신 하나님께서 이 부분은 공급하고 책임진다는 것인데 그거를 알아라. 그래서 실제로 이걸 경험하게 해 주시는 거죠. 이런 걸 보면서 오늘날 우리의 예수님의 제자로 삶이란 어떠해야 될 것인지 이 본질들을 기억하면서 묵상해 보았습니다. 그러면서 사도행전 일 장 팔 절이 기억났습니다. 오직 성령이 너희 임하시면 너희가 권능받고 예루살렘과 온 유대와 사마리아와 땅끝까지로 내 증인이 되리라. 아, 그렇구나. 성령이 임하여 이제 하나님이 우리를 본격적으로 쓰시려 하는구나. 그러면 권능을 주는구나. 성령을 통해서 권능을 주신다. 그 권능은 뭐냐? 오늘 여기서 내용이처럼 하나님이 예수님이 하셨던 그 일들을 하게 하시려고. 그렇구나. 거저 받았으니 거저 주어야 대가 없이 해야 되는구나. 그리고 이제는 예루살렘과 온 유대와 땅끝까지. 오늘 우리 시대에는 예, 먼저 우리가 있는 이곳에서부터 증인이 되고 하나님 나라가 예수 그리스도를 통하여 임하는 그 하나님 나라에 대해서 선포하라는 얘기고, 그것을 또 땅끝까지. 이 방향성은 항상 비슷하구나. 지금 내가 있는 부르심 받는 그곳으로부터 동심원을 그리면서 나가게 하는구나. 그런 본진들을, 본질들을 다시 이해하고 제자로서의 우리의 삶도 본격적으로 우리가 제대로 감당하려면 뭐 아무것도 권능도 안 주고 어떤 것도 없이 무조건 사명만 주고 우리가 이 연약한 인생이 또 그 사명 감당하겠다고 나가면 얼마나 무겁겠습니까? 감당할 권능도 없는데 그걸 하려고 하면 그렇구나. 먼저 권능을 부여하시는구나. 예수님이 그 권능으로 사역하신 같이 열두 제자에게도 그렇게 하신 같이 오늘날도 그렇게 하실 거다. 그렇게 부르셨으면 또 그 일을 본격적으로 하시겠다고 하면 반드시 성령의 충만한 임재와 역사와 인침과 기름 부음 속에서 이 감당할 수, 이 사역을 감당할 수 있는 권능을 개인과 특별히 교회 공동체에게 충만히 부어주시겠구나. 그래서 이거 구해야 되겠다. 교회가 사명만 이해하지 실제로 권능을 충만히 부여받았음과 실제로 부여받는 것들이 필요하다. 이런 것을 생각해 보았습니다. 올 한해는 더욱더 주 안에서 이 권능을 풍성히 받아 누려 이 사명의 열매도 풍성히 누리는 한 해가 되었으면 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감사합니다. 오늘의 말씀 속에 우리가 제자로서 삶이 어떠한 것일지, 또 교회가 제자된 공동체로서 어떠한 회복이 필요한지 하나님 깊이 묵상하고 깨달은 바 있으니 감사드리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